엄마 아빠 신혼여행 다녀와서 신혼집에 적응하기 4일차예요. 어서 오세요, 고모. 근데 오늘 왜 일찍 오셨죠? 좀 이상하긴 한데 우리 대충 치우고 일단 가요. 이럴 줄 알았어요. 병원에 왔네요. 큰일이에요. 저 살이 빠졌대요. 고모집에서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고모 다이어트는 못하면서 남은 잘 시키시네요. 얘는 오늘 왕자님처럼 곱게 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추운데 아침 산책도 하고 왔대요. 얘 정말 아무데나 응가하게 생겼는데 어릴 땐 실외에서 배변 잘 못하고 응가는 항상 집에 와서 쌌대요. 지금은 나뭇가지까지 다 치워가며 싸요. 응가하기 전에 100바퀴 돌고 싼대요. 어디까지 도는지 모르겠어요. 고모 아까 들으셨죠? 저 살 빠졌다니까 간식 좀 많이 주세요. 고구마로는 안 되는데 이걸 누구 코에 붙이죠? 일단 제 코에 붙일게요. 살은 제가 빠졌는데 고모가 삼겹살 드시네요. 쟤는 오늘 더 이상해요. 오늘은 웬일로 아침밥도 잘 먹었다는데 하루 종일 밥 달라고 저러고 있어요. 고모가 이제 그만 좀 하래요. 도대체 얼마큼 먹냐고 물어봐요. 근데도 계속 목탁 치고 있어요. 그래도 밥 안 주면 기다려요. 밥그릇 앞에서 잠까지 자네요. 갑자기 장난감 꺼내달래요. 또 삑삑거리겠네요. 고모가 간식 줬는데 좀 숨어서 먹어야겠어요. 오늘은 제가 뺏어 먹을 것 같네요.